네, 안녕하세요. 영호농원 송준호입니다. 저희가 지금 계속 수양단풍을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나무가 워낙에 좋기 때문에 구매하시는 분들이 이거 진짜 삼십만 원에 팔아야 될 거를 왜 이렇게 싸게 파냐고 그렇게 말씀하실 정도입니다. 저희가 이거 영상을 찍은 이유가 수양단풍을 이제 구매를 하시면 여기에 이렇게 청단풍이 올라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거 어떻게 전지하는지 한번 설명드리고자 영상 찍었습니다. 여기 한번 가까이 보여주시죠. 어, 나무가 여기 밑에 부분은 청단풍이고요. 여기 위에는 수양단풍입니다. 그래서 여기 위에 부분은 수양단풍이기 때문에 저희가 키워야 되는 거는 저희가 감상하게 된 나무는 이런 수양단풍이고요. 밑에 청단풍은 나무의 수세를 좋게 하기 위해서 저희가 일부러 고점 여기 윗부분에서 접목을 했는데요. 이제 나무를 키우다 보면 여기서도 청단풍이 조금씩 나오는데 이거를 전지가위로 이렇게 잘라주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나무가 이렇게 여릴 때는 손으로도 충분히 잘리고요. 이렇게 손으로도 좀 훑어주시면 충분하고, 좀 약간 늦게 전지를 했다 싶으면 이렇게 가지가 형성이 됩니다. 딱 위에 보셔도 이렇게 위에 이렇게, 어, 솟아오른 게 보이시죠? 이런 것들은 전지가위를 활용해서 이렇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이런 이 장가지 같은 경우, 청단풍 장가지 같은 경우에는 초기에 많이 발생이 되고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런 청단풍은 많이 발생이 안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청, 이 수양단풍 같은 경우 이렇게 여러 가지, 어, 수양이 있는데 이것도 이제 조금 아직은 부족해 보이지만 이제 여러분들이 조경 현장에 식재를 하시면 여기가 완전히 가려질 정도로 이 정도 부분이 아예 보이지 않을 정도로 잎이 가득 차게 됩니다. 그래서 나무는 진짜 예쁘고요. 여기 전체적으로 나무 한번 보여드릴게요. 나무 진짜 예쁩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좋은 거 순서대로 이렇게 골라서 드리고 있는데요. 여러분들께서 이 수양단풍 진짜 좋은 거 저희가 많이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이제 수량이 많이 남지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빨리 주문 주셨으면 좋겠고, 저희가 이거, 이거는 택배가 안 되기 때문에 무조건 화물거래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거와 같이 받기 너무 좋은 게요. 지금 자엽자두라는 나무가 있습니다. 그 자엽자두도 제가 유튜브 영상으로 올렸는데 봄에는 이제 꽃이 정말 벚꽃처럼 너무 예쁘게 피고요. 그 꽃에서 이제 꽃이 지고 거기서 자엽자두, 자두 열매가 열립니다. 그게 정말 맛있고요. 그리고 또 무엇보다도 이파리 또한 자엽색이 나서 정말 이 사계절 내내 감상할 수 있는 그런 나무지 않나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수양 단풍이랑 자엽자두를 동시에 시키시는 분들이 지금 정말 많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저희는 여러 가지 수목들 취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필요하신 나무들, 조경 공사에 필요하신 나무들 리스트 보내주시면 저희가 어, 비교 견적도, 그러니까 어, 비교 견적도 좋으니까요. 가격을 한번 비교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저희가 농가이기 때문에 얼마나 저렴한지 여러분들 한번 견적 받아보시면 느끼실 겁니다. 그래서 요즘에 사람들이 아, 정말 이게 나무가 이렇게 싼 게 맞냐 이렇게 할 정도로 저렴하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견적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조경 회사에서도 많이 연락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런 수양 단풍들 많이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바라겠습니다. 이상 영호농원 송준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